sudoku 풀어보겠습니다. 숫자가 굉장히 많이 채워져 있는데요. 익스트림 치고 많이 채워져 있죠. 1을 보면은 이렇게 막 모든 셀에 들어갈 수 있는 칸은 굳이 초반부터 힌트를 적어놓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약간 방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3 같은 경우에 여기 두 개 올 수 있는데 옆에 3이 있으니 이렇게 채울 수 있겠고요. 두 개 올 수 있는데 왼쪽에 있고, 그래서 힌트 채워주고 여기 올 수 있고, 채우고 채우고. 4. 두 개 올 수 있는데 밑에 있으니 이렇게 올 수 있고, 어떤 숫자부터 먼저 하는지는 얼마나 좀 모르겠어요. 얼마나 빨리 풀 수 있는지 뭐가 달려있긴 하겠죠. 근데 특별한 규칙은 없어요. 9 같은 경우에 지금 두 개밖에 없는데 여기 가운데 못 오고 여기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벌써 하나를 세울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 약간 눈대중으로 보고 약간 규칙성이 느껴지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많고 적음보다는 규칙성이 중요한 거죠. 9를 채웠더니 여기 1이 한 자리가 남았어요. 여기 두 칸 남았으니까 1 뭐가 올 수 있는지 가운데 오니까 왼쪽에만 올 수 있고, 다음에 3, 4, 5가 올 수 있네요. 5. 근데 5가 여기 두 개가 올 수 있으니까 여기 못 오는 거죠. 그래서 채웠어요. 메모를 좀 더 해주고 했더니 여기 왼쪽에 오니까 여기 오른쪽에만, 여기가 왼쪽이니까 맨 위에서는 오른쪽에만 올 수 있고, 여기가 중간과 아래인데 여기도 중간과 아래니까 가운데에서는 위에밖에 못 오죠. 이것도 놓치면 안 되는 좋은 힌트예요. 그리고 여기 보니까 가로줄에 여기 두 칸만 남아있어요. 뭐가 없냐면 2가 없고 3, 4, 5, 6, 7, 8이 없네요. 8 채워줬고 메모를 좀 더 해줬습니다. 여기서 왼쪽에 오니까 맨 위에서 오른쪽에 이렇게 됐어요. 그럼 2, 8, 4, 9. 여기는 이제 칸이 두 개인데 숫자가 두 개잖아요. 메모를 한 숫자가 두 개죠. 얘네는 네 개는 이미 정해진 거나 다름없는 거예요. 그럼 여기 나머지는 1이랑 또 어떤 수가 올 수 있냐면 1, 2, 3, 4, 5, 6, 6이 올 수 있네요. 원래 같으면 이렇게 채우겠지만 여기는 4, 9한테 이미 배정이 된 거예요. 그래서 굳이 메모를 하지 않는 게 도움이 되겠죠? 그럼 여긴 위에만 올 수 있고 메모를 마저 해줬어요. 했더니 여기 왼쪽이니까 맨 밑에서, 아이고 잘못 눌렀어요. 가운데 올 수 있죠. 채워주고 메모해줬어요. 그 다음에 여기가 1, 6이 오게 됐고 여기도 마찬가지네요. 여기가 2, 6이 두 개를 채웠으니까 여긴 5 말고 뭐가 오냐면 7이 올 수 있어요. 여기 한 자리가 있죠. 메모를 더 해줬고 보면 여기 중간 왼쪽, 위에도 중간 왼쪽, 그 맨 밑에는 오른쪽만 남았어요. 여기 2만 올 수 있네요. 그리고 어디로 가볼까요?
여기 보니까 6, 8, 6, 8, 4, 4 이렇게 돼 있는데 6, 8 같은 경우는 6과 8은 이 두 칸에만 채워져 있잖아요. 그럼 이 두 칸에는 하나는 6, 하나는 8이어야 된다는 뜻이에요. 여긴 4가 올 수 없어요. 그럼 4는 여기가 되는 거예요. 6, 8이 채워졌으니까 나머지 세 칸만 메모를 채워볼게요. 1은 여기 왼쪽 때문에 밑에 못 와서 한 칸만 남았어요. 메모를 미리 해줬고 2 가운데는 가운데만 올 수 있게 됐고 3, 4, 5, 6, 7, 8, 9 9도 6, 8 자리 빼고 그럼 위에 올 수 있고 그러면 여기 맨 오른쪽 줄에 두 칸만 남아있잖아요. 여기가 2, 9면 여기도 2, 9 다 올 수 있는지 볼게요. 2 올 수 있고 9도 올 수 있네요. 굳이 메모를 하지 않은 이유는 여기 다 올 수 있어요. 여기를 다 2, 9를 써주면 좀 귀찮기도 하고 좀 필요 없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굳이 안 해줬어요. 그 다음에 4 채웠고 어? 8 여기 잘못돼 있네요. 메모를. 그러면 8 여기만 올 수 있고 이렇게 좀 점검을 계속 해줘야 돼요. 사람인지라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. 2, 6, 9가 여기 3칸이고 여기는 5. 5가 여기 하나 남았고 다음에 여기가 1, 4, 7이 채워져 있는데 4는 여기 가운데밖에 없죠. 그래서 자연스럽게 1이 여기 들어가고 메모를 미리 해줬어요. 다음에 7, 그러면 남은 두 칸은 2랑, 보면 지금 2가 여기 좌우에만 오잖아요. 그럼 가운데 맨 밑에도 좌우고, 그래서 가운데에서는 가운데밖에 못 오는 거예요. 3, 4, 5, 6, 7, 8, 9. 9가 이렇게 이렇게. 그 밑에 가운데만 남았네요. 그리고 9가 이렇게 오는데 여기는 왜 안 채우냐면 1, 7이 여기 두 자리만 지금 써 있으니까 1, 7한테 이 배정이 된 거예요. 9는 위아래만. 그리고 1, 7이 여기 채워졌고 5, 9랑 한 칸 더 있는데 그게 뭐냐면 2네요. 2까지 힌트를 채워줬고 8과 6이 이미 정해져 있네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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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힌트를 막 실수를 많이 했네요. 그리고 1, 2, 7, 5, 9. 힌트를 다 쓴 건데 여기 두 칸은 지금 1, 2, 1, 2잖아요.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1과 2는 이 둘에 올 수밖에 없으니까 딴 데서는 오면 안 돼요. 그래서 여기 7, 5, 5가 끝이 났고 9, 그다음에 2, 7, 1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재밌었어요?